공문서위조 사건에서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으면 불리한가요? 공문서위조 사건은 형사처벌 가능성이 높은 중대한 범죄로 평가되며 법정에서 증거다툼이나 절차적 대응이 치밀하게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변호사 없이 혼자 재판을 진행할 경우 법률적 논리와 전략에서 상대적으로 불리한 위치에 놓일 수 있습니다. 공문서 위조는 위조 경위, 사용 여부, 고의성 등 세부 사실관계에 따라 양형이 크게 달라지는데 이를 효과적으로 주장하고 입증하려면 법률 지식과 경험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수사 단계에서 진술이 사건의 흐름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므로 초기 대응부터 전문적인 조력이 없으면 불필요한 분리 진술이나 방어권 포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재판에서는 검찰의 증거 제출과 증인 신문 과정이 이어지는데 이에 맞서 반대 신문을 준비하고 절차적 하자를 지적하는 등의 전문적 대응은 일반인이 수행하기 어렵습니다. 변호사는 양형 자료를 종합적으로 제시하고 피의자의 반성, 피해 회복 여부, 사회적 관계 등을 구체적으로 주장하여 실형을 피하거나 형량을 줄이는 전략을 마련할 수 있으며 경우에 따라 합의 절차를 원만히 이끌어내어 사건의 전개 방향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변호사 없이 진행하는 것은 단순히 법정 기술 부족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 사건 결과에 직접적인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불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